안녕하세요. 혼라이프 중년아찌입니다. 오늘 영상은요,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라이딩을 나가려고 그러는데요. 지금 잘 갖춰 입고 나가야 되잖아요. 갖춰 입는 시간도 <laughs> 꽤 걸려요. 네. 자외선이 이렇게 되면서 올려주면 내비 <laughs> 인민 같나? 이렇게 딱 해주고 뒤에 또 이렇게 조절하는 게 있어요. 헬멧이 안 움직이게 무릎 보호대를 합니다. 무릎 보호대. 이렇게 보호대, 무릎 보호, 장갑 끼고 선글라스 끼고 그러면은 끝입니다. 출발 준비 끝! 자, 준비는 완료됐습니다. 또 스피커 보이시죠? 스피커, 마실 음료수, 스피커. 그 다음에 제가 준비됐습니다. 출발입니다. Let's go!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. 햇빛도 너무 가을 날씨, 하늘도 높고 공기도 좋고 미세먼지도 없고, 전형적인 가을입니다. 너무 상쾌합니다. 우후! 지금 그동안 유튜버 좀 하고 하느라고 라이딩을 좀 못했고, 또 거기다 비까지도 오고 날씨가 좀 많이 안 도와줬잖아요. 그래서 가을 날씨를 즐길 수 있는 그 라이딩을 한동안 못했어요, 며칠을. 근데 오늘 너무 날씨가 좋습니다. 이런 맛에 라이딩 하는 거죠.
또 시간당 21.1km.
어우, 지금 지나갔는데요.
계산 총 시간 28분 29초.
뱀이 차에 깔려가지고 뱀 사체를 봤어요. 제가 제일 싫어하는 뱀. 여러분, 한동안 안 탔더니 자전거가 체인이 빠졌어요.
아, 정말 또, 아, 낭패입니다. 이거 제가 한번 또 예전에 한번 빠진 적이 있었는데 또 한번 제가 끼고서 체인을 정리한 다음에 또 출발해 보겠습니다. 아, 이것도 시간 걸립니다. 아, 정말 손 시커하고 이렇게 해서 다시 손 시커합니다. 이게 다 이게 뭐예요, 이게 손. 예? 아, 죽겠어요. 시커매가지고 깔끔 떠는 사람이, 깔끔 중년 아찌가 이게 손에 뭐예요? 다 묻어가지고 체인 다시 올려서 출발합니다. 바람도 상쾌합니다. 내리막길이에요. 내리막길에서는 좀 더 조심하셔야 돼요. 언덕에 올라가는 것보다 내리막길은 속도가 빠르니까 조금 위험해요. 그래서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조금 좀 조용 천천히 타실 것을 권해드립니다.
8km 지났습니다. 남은 거리 1.99km. 운동 시간 21분 13초.
너무 좋아요. 후후. 지금은 예단포항 회센터예요. 제가 가는 길 한 중간쯤이에요. 여기가 예단포항이라고 해가지고 작은 포구예요. 포구인데 지금 제가 예전에 한번 와본 적이 있어요. 자전거 타고 오면서. 근데 좀 아기자기하고 해서 제가 한번 영상을 조금 찍어 보겠습니다. 먹거리 정도 회센터 뭐 이런 게 갖춰져 있는 곳이에요. 조금 화면이 흔들리죠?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. 자, 이렇게 왔습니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많이 있죠? 차들도 오늘 휴일이나 마지막 추석 연휴라 많이들 오셔서 식사들 하러 오신 것 같아요. 이렇게 등대같이 모양도 돼 있고요. 전망대도 있어요. 포구예요. 뭐 물이 다 빠진 상태라서 작은 배들이 군데군데 한적하게 있고, 저쪽으로 보면 휴일이라 사람들이 가족들하고 애기들하고 데리고 좀 나들이들 오는 분들이 있어요. 그리고 저쪽 건너편에 크게 산 보이는 거 있죠. 저게 강화도예요. 강화도 마니산. 저게 마니산이에요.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은 이쪽도 섬이 좀 보이고 센터도 있어요. 이렇게 쭉 이 센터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. 제가 얼추 봤을 때는 한 20에서 한 25군데 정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너무 날씨 좋습니다. 오늘 좋죠? 하늘 저 뭉게구름 좀 보세요. 뭉게구름 죽이죠. 저 뭉게구름은 완전 가을 날씨잖아요. 이렇게 이런 풍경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완전 가을 날씨예요. 전형적인 가을 날씨. 그늘에 들어오면은 선선하고 햇빛 때문에 따갑고, 이게 가을 날씨잖아요. 그죠? 좋아요. 도착했습니다. 선선합니다. 선선하고, 역시 그늘은 서늘해요. 시원하고. 근데 햇빛을 나가면 좀 따갑고, 또 집에서 음료수입니다. 이게 혼라이프죠? 별게 있습니까, 혼라이프가? 쉬는 날 집에만 있지 말고, 네, 자전거 라이딩도 타보고 또 등산 같은 것도 좋잖아요. 이 가을날 즐기셔야죠. 집에 있으면 너무 시간이 아깝잖아요. 그래서 오늘 저도 며칠 만에, 날씨가 안 좋아서 며칠 만에 지금 라이딩을 나온 건데 너무 좋아요. 이게 산들산들 바람 불고, 이제 또 가을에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낙엽도 이제 슬슬 질리겠죠. 근데 아직까지는 아니고 바람에 살랑살랑 시원한 바람이네요, 이게. 아직까지는 조금 덥잖아요. 햇빛에 나가면은 이게 좀 시원해요. 그늘에는. 제가 좀 자전거도 하고 나서 이제 좀 땀도 흘리고 나서 그런지, 그리고 점심을 먹고 그리고 출발하면 좋아요. 오늘은 제가 칼국수를 먹겠습니다. 칼국수입니다. 손칼국수. 여기 예단부에서 지금 시켜서 먹겠습니다. 혼자 먹는 중이에요. 혼자 시켜서 좀 미안한데 맛있게 먹어볼게요. 맛있을란가? 먹어볼게요. 먹어보겠습니다.
맛있어요. 맛있어요. 자전거 타서 배고파서 그런지 더 맛있어요. 반찬은 많지 않아요. 반찬은 두 가지. 근데 맛있어요. 너무 상쾌했고요. 땀이 좀 많이 났어요. 이제 좀 씻어야 되겠어요. 이렇게 땀을 쭉 흘리고 나면은 뭔가 샤워를 하고 나면 또 상쾌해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은 혼라이프의 건강 라이프 중에 라이딩은 이제 계속 앞으로 날씨가 좋으니까 가을이니까 계속 라이딩을 시간 되면 계속 라이딩을 하겠습니다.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. 지루한 영상? 지루하지 않았겠죠. 상쾌한 영상이에요. <laughs> 상쾌한 영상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영상 뵙겠습니다.